재윤이 어디 가요?
렌트한 겨울에 갔다 와야
일어나니 제주도네요. 자, 비가 오네요.
재윤이도 밖에 좀 봐. <laughs> 제주도예요. 이야. 덜컹?
어, 말.
어? 말이야, 제 재윤이는 안 보네. 와, 말인데. 덜컹? 재윤이는 잠이 오고요.
말이 오른쪽에도 있습니다.
그리고 오빠 제주 좋아하네.
제주가 좋네.
우와.
우와, 말이다.
우와. 우와, 그레이 말.
와,
그레이 말. Oh, very beautiful, 제주. I just wanna.
잠 와가지고.
Wow.
와우.
I look the beautiful.
나는 아름다움을 본다. 에? 아, 예쁘네. 덜컹? 와. 또 줘요.
뭐가 나올까? 갑자기 말이 튀어나오는 건 아니겠지?
얼마나 더 가야 되는데?
일 킬로미터.
일 킬로미터?
와우. 중간 중간 산지. 와.
와우.
Wow. Beautiful.
재윤이 관심이 없네.
I look the beautiful.
재윤이는 오로지 블루베리 물. 와, 재윤아 멋있는데 여기.
여기 자동차 광고 영상 찍는 장소로서 좀 제일 숲지대 같다. 어, 아이오닉 파이브 잡소리.
아,
잡소리 확인.
확인. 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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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엄마 뭐 해요? 뭐 안 주고?
와우.
와우.
어, 어떡해.
어, 멍 때리러 오셨네.
우와, 방금 살짝 스쳐 지나간. 살짝 살짝. 음, 멋있었는데 옆에.
밤에 여기 혼자 있으면 무섭겠지?
밤에는 우리 숙소도 무섭더라.
응.
그 있잖아, 이 층.
응.
다락방 저 끝이 꺼져 있으니까 무섭더라.
어. 참, 참. 야, 이 장소 선정은 선생님이 해주셨을까?
어. 근처에 뭐 이런 데가 있다.
포트폴리오를 받겠네.
아, 포트폴리오 인스타로 보고.
아, 여기 또 뭐 주차장도 있고.
저 위에 주차했나 보네. 마마마?
어, 여기 결혼식 뭐 웨딩 촬영을.
<laughs> 아, 이뻐. 아, 이뻐. 우정해.
누구 오늘 진짜 잘해주네.
<laughs> 아,
아!
아우, 시연이 잘 웃네. 아, 안 돼. 아. <laughs>
의사야?
재현이 뛸 때도 좋아하더라. 응. 아. 어, 얼굴이 너무 꼬지. <laughs> 눈 감고 있다, 쟤. 재현아, 쟤 자는데. 쟤 자네?
근무 중에 자는 게 맞나?
저기서 모여야겠다. 제니 탄다, 여보.
알파카 놀람. 너무 신기해. 오빠 이거 밥 줘볼래요? 우와, 아빠 밥 준대.
어떻게 주는 거야?
침 뱉은데요.
아, 너도 먹으러 왔어?
<laughs>
아, 귀여워.
빨리 만져보셔도 돼요. 아, 진짜요?
네.
여기 만져도 돼요?
네네.
우와.
아.
목이 없어 미안해. 이름이 있어요? 로이. 로이? 로이야. 제주도.
제작 좋았다.
첫 제주.
근데 다 찍고 이거 줘야 한다.
어, 열일하면 준다.
<laughs>
협조 잘하면 한테 준다.
친구 좋다 해야지. 어? 친구 좋다 해야지. 친구 사랑해. 어? <laughs> 치안이 사랑해. 밥 너무 많아. 밥 덜어. 덜
어, 아, 먹고 버려.
바다다 재윤아 바다.
우리 가족 바닷가 처음 왔습니다.
예?
제주도 제주도 바닷가 처음이지요.
<laughs> 제주도는 처음이에요.
소감이 어떻습니까?
음. 음. <laughs> 얘 누구야? 콧구멍.
수화물씨.
재윤씨. 장구보드 장착했어?
부산에 잘 돌아가자.
엄마.
<laughs>
<laughs> 엄마 때리고 아빠 때리고.